네 직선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는, 자, 먼저 아, 요 그래프를 그려보기 위해서요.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사라는 거. 자, 요거 y는 요거만 넘어갈게요. Y는 사 엑스 플러스 오. 자, 먼저 그림을 그려봐야 되겠습니다. 사에서 내려가는 직선 이렇게 하나 나오고요. 오에서 올라가겠죠. 뭐 이런 식으로 올라가겠습니다. Y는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고, 그 다음에 y는 마이너스 삼, 여기가 마이너스 삼짜리 이렇게 돼서요. 어, 네 개로 둘러싸인 데가 여기죠. 음, 얘는 사다리꼴이 될 거예요. 얘는 사다리꼴이라서 요 점을 하나씩 확인해 보겠습니다. 여기가 마이너스 일, y좌표가 마이너스 일. 자, 여기다 마이, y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을 거예요. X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사는 영. 그래서 x는 오가 나오겠죠. 여기가 오가 되겠습니다. 어, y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을 거예요. 사 엑스 플러스 일, 마이너스 일 집어넣을 거야. 플러스 오는 영. 사 엑스는 마이너스 육이 돼서 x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. 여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되겠고요. 자, y에다가 마이너스 삼을 집어넣을게요. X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는 영이 돼서 x는 칠이 되겠죠. 사는 요 직선이에요. 요거 요 직선이죠. 요 직선은 이거예요. 칠이 되겠죠. 칠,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이 되겠고, 여기도 마이너스 삼이고요. Y에다가 마이너스 삼 집어넣을게요. 사 엑스 마이너스 삼 집어넣으면 플러스 삼 플러스 오는 영, 사 엑스는 마이너스 팔이 돼서 여기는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요. 자, 그래서 이 길이는 윗변 더하기 오에서 오에서 누굴 빼야 돼요? 마이너스 이분의 삼을 빼니까 플러스 이분의 삼, 이분의 십삼이죠. 여기는 이분의 십삼, 이분의 십삼. 자, 요 길이는 칠에다가 요거 빼주니까 구죠. 윗변 더하기 아랫변. 높이, 높이는 여기가 하나는 마이너스 일이었고 하나는 마이너스 삼이었으니까 요 길이는 이가 되겠죠. 이 곱하기 이분의 일이 되겠습니다. 요거 아예 지워지고요. 이분의 십삼 더하기 구, 이십팔, 이분의 삼십일이 되겠네요. 답은 삼 번.